예닮삶 6일차 예수님의 가족 존중. 요한복음 19장 27절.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제1회 국민효행 대상을 받은 오정인 할머니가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토로하며 울었습니다. 52년 동안 마음에 쌓아두었던 죄를 이 시간에 들킨 것 같은 심경입니다. 저는 마음으로 죄를 너무 많이 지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미웠습니다. 지금은 94세인데 52년 동안이나 시집살이를 하면서 시어머니 미운 때가 참 많았습니다. 어떤 때에는 이제 그만 살고 돌아가시지 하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또한 시누이가 그렇게 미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나는 강요된 효도를 해왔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서 시어머니를 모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어머님은 이제 나이가 많아져서 90세가 넘고 보니 거동을 못하심으로 내가 목욕을 시켜드려야 하는데 깡마른 어머님의 몸을 닦아 목욕시켜드리면서 가슴 아플 때가 많습니다. 내가 좀 더 잘해드렸더라면 이렇지 않으셨을 텐데 내가 잘못해드려서 이렇게 뼈만 남았구나. 정말이지 저는 진심으로 효도했던 때가 몇 번이나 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강요된 효행에 대해서 깊이 뉘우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부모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나의 하루에 가족을 위하여 배려하는 시간은 얼마나 되나요? 누가복음 2장엔 예수님의 부모님과 12살의 어린 예수님과 함께 유월절에 예루살렘을 방문하고 돌아오는 길에 예수님을 잃어버린 줄 알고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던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장 51절 예수께서 한 가지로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몇 가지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한 가정의 자녀로서의 본분을 충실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 받으실 때까지 18년 동안 갈릴리 나사렛에서 그의 부모와 동생들과 함께 지냈습니다. 그곳에서 주님은 아버지 요셉의 가업인 목수직을 이어 동생들을 보살피고 어머니 마리아를 봉양했습니다. 요셉에 관한 기록은 더 이상 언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은 일찍 죽었던 듯 싶습니다. 장남인 예수님이 그의 가족을 부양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본문에서 또한 예수님께서 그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음에도 인간적 육신의 부모에 대하여 본분을 다하였으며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 예수는 그 지혜와 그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수님께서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칭찬과 인정을 받으셨다는 말입니다. 이는 그 부모를 기쁘게 하는 아들, 다른 이들에게 칭찬 들어서 그 부모를 존귀하게 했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가나 혼인잔치에서도 결혼잔치의 핵심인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어머니 마리아가 아들 예수님에게 부족한 상황을 알리고 해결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면서도 어머니의 말씀에 대하여 순종하셨습니다. 가족을 의미하는 패밀리의 어원이 Father and Mother I love you의 약자임을 기억합시다. 가족은 그 부모를 사랑하고 섬기는 것에 기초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최초에 세우신 가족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제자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하셨습니다. 단지 육체적 봉양만을 부탁하신 것이 아니라 아들을 잃은 슬픔에 힘들어할 어머니를 위로하고픈 아들의 마음으로 새로운 아들로서의 요한을 세우신 겁니다. 동생 야고보와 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 이후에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고백하고 그분의 일꾼으로 헌신했습니다. 예수님은 동생들에 대하여 기다려주시는 배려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공생애 기간 중에 가족조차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였지만 예수님은 사랑과 책임을 다하셨습니다. 가정은 교회와 더불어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공동체입니다. 가정은 사회 공동체를 이루는 기초입니다. 기초가 제대로 형성되지 못하면 마치 꽃병에 꽃 한 뿌리가 잘린 꽃과 같습니다. 잠시 유지할 수 있지만 오래지 않아서 무너지고 시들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일과 가정생활에 균형 잡힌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의 삶의 대부분을 한 가족의 아들이요 가장으로서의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십자가의 대속이었습니다. 그 목적에 충실했을 뿐 아니라 소중한 가정을 돌보시고 지키는 데에도 절대적인 시간과 에너지를 사용하셨습니다. 공생애 기간 중에도 고향을 방문하셨으며 십자가에서도 가족에 대한 사랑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일과 가정생활에 있어서 균형을 갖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힘겨운 순간에도 가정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한 가정의 가족인 그 형제들에게 모범적인 형으로서 또한 영적인 스승으로 영향을 끼쳤습니다. 균형을 잃은 사람은 그 길을 온전히 갈 수가 없습니다. 가정은 우리가 온전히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쉼과 에너지를 줍니다. 가정은 단지 우리가 책임져야 할 부담스러운 존재가 있는 곳이 아니라 행복한 삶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곳이며 동시에 우리의 에너지원이 되는 곳입니다. 그래서 가정을 안식처라고 이야기하지요. 작가 조영경 씨가 쓴 효도별곡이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서울에서 만두집을 경영하며 살아가는 젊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부부는 이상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3시만 되면 어김없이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만두 가게에 나타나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나중에는 두 분의 노인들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매주 수요일 오후 3시가 되면 두 분이 함께 만두집에 들어오시는 것이 아니라 따로따로 들어선다든가 식탁에 마주 앉아 서로 바라보는 표정 등에서 석연치 않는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할아버지가 먼저 오는 편이었지만 비나 눈이 오거나 날씨가 좋지 않는 날이면 할머니가 먼저 와서 구석자리에 앉아 출입문을 바라보며 초조하게 할아버지를 기다리곤 했습니다. 만두를 시킨 뒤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만두를 드실 생각도 않고 마치 이별을 앞둔 연인들처럼 안타까운 눈빛으로 서로를 쳐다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생각난 듯 상대방에게 황급히 만두를 권하다가 다시 눈이 마주치면 눈에 눈물이 고이기도 했습니다. 만두집 부부는 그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정상적인 부부가 아니라 아마 옛날에 서로 사랑하던 사이로서 그 사랑을 이루지 못한 첫사랑의 관계라고 생각했습니다. 비록 몸은 늙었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 젊은 시절에 이루지 못한 사랑을 나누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수요일, 그날따라 할머니의 안색이 영 좋지 않아 보였습니다.
할아버지가 만두 하나를 집어 할머니에게 권했지만 할머니는 힘없이 고개를 가로저을 뿐 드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따라 할머니는 자주 눈물을 닦으며 어깨를 들썩이곤 했습니다. 한참 뒤에 일어나 만두값을 치른 할아버지는 그날만큼은 할머니의 어깨를 감싸 안은 채 만두집을 나섰습니다. 곧 쓰러질 듯 휘청거리며 걷는 할머니를 마치 어미닭이 병아리를 감싸듯 감싸 안고 가는 할아버지. 그 두 노인의 뒷모습이 왠지 가슴 아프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날 이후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발길이 끊어지고 말았습니다. 그 다음 수요일도 또 그 다음 수요일에도 두 노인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만두집 부부는 궁금하기 짝이 없었으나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두 달이 지난 어느 수요일 정각 오후 3시에 할아버지가 문을 열고 만두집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만두집 부부는 너무 반가웠습니다. 그러나 할아버지의 얼굴은 예전과 달리 몹시 초췌해 보였고 진심으로 반가워하는 부부를 향해 할아버지가 답내로 보인 웃음은 울음보다 더 슬퍼 보였습니다. 만두집 여자가 물었습니다. 할머니도 곧 오시겠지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가로저었습니다. 죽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할아버지는 마치 독백을 하듯 울먹이는 소리로 사연을 이야기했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그들이 생각했던 것처럼 첫사랑의 관계가 아니라 어엿한 부부지간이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는 수원에 있는 큰아들의 집에서, 할머니는 서울에 있는 둘째 아들의 집에서 각각 떨어져 살아야만 했습니다. 두 분의 사이가 나빠서가 아니라 자식들끼리 싸운 결과였습니다. 큰 며느리가 다 같은 며느리인데 자기 혼자만 시부모를 모실 수 없다고 강경하게 하는 바람에 아들들이 공평하게 한 분씩을 모시기로 한 것입니다. 본의 아니게 서울과 수원으로 생이별을 하게 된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매주 수요일 오후 3시만 되면 마치 견우와 직녀처럼 그 만두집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온 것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다음과 같은 말로 이야기를 맺었습니다. 이제 나만 죽으면 돼. 천국에서는 같이 살 수 있을 거야. 예수님은 가족을 누구보다 사랑하고 존중하셨습니다. 가족을 사랑하고 존중하셨던 예수님을 닮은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